뭘 테스트를 해봐야 되냐면 새로 추가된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얘네가 잘 작동하는지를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요거 지금 로그인 잘 됐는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런 거 MySQL이 요 패스워드로 잘 작동하는지 이제 이런 거는 한번 테스트를 해보셔야 돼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instance EC2가 떴고요. 자, 얘를 연결해서 들어가면 되죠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뭐 다 잘 뜬 것 같죠? 컨테이너는 다 잘 떴고요. 그 다음에 일단 MySQL 한번 들어가 볼까요? MySQL 가만히 있어봐. 요걸로 들어가면 되겠구나. 이렇게 들어가서 P가 뭐예요? P가 올라갈 땐 이렇게 올라갔지만 이제 요거죠, 요거 LLDJ 123414. 자, 근데 여기가 이게 command line에서 패스워드를 쓰는 게 위험하다고 하네요. 그러면은 이렇게 확인이 안 되네. 자, 일단 이건 넘어가고, 자, 요거부터 한번 받아봅시다. 제가 제 거 패키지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 받아볼게요. 아까 요거 앱 250417? 아니다. 자, private 돼 있는 게 없을까? 여기 있다. 요 private이잖아요. Private. 그죠? Private이면은 당연히 로그인을 해야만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얘를 복사해서 자, 다운로드가 되죠. 그러니까 로그인을 제가 따로 하지 않았는데 private, 제 거 private 패키지를 다운로드 받는 거 보니까 요게 이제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 부분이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. MySQL은 요걸로 하시면 되죠. 요걸로.
뭐였지? LLDJ LLDJ 123414 하고 자, 잘 접속이 됐습니다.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보면은 앱을 아직 연결하진 않았으니까 뭐 테이블은 없는데 연결은 잘 됐어요. 그러니까 잘 다 적용이 된 거 확인이 됐습니다.